안녕하세요. 행운을 향한 현명한 선택 패턴로또 채널입니다. 이번 주 1186회차 출연 확률이 높은 숫자를 살펴보는 목요일 패턴 분석 시간입니다. 패턴 분석은 과거 당첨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참고 자료이며 당첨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므로 번호 선택과 구매 결정을 직접 하시길 바랍니다. 제시된 번호 중 직관적으로 끌리는 숫자가 있다면 참고해 보시고 이 패턴 분석이 번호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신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주 꾸준한 연구로 행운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1185회차 당첨 번호 중 6번과 28번이 함께 출연한 경우를 기준으로 이번 회차에서 당첨 가능성이 높은 숫자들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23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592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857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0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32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3번이 있습니다. 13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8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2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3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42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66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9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5번이 있습니다. 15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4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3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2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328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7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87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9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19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19번이 있습니다. 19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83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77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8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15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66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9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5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5번이 있습니다. 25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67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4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회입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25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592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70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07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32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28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28번이 있습니다.
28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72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5회차로 지난 회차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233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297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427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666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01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다음 회차에 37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1185회차에 6번과 28번이 동반으로 출연하였고 이번 회차에 나올 확률이 높은 번호 37번이 있습니다. 37번은 1등 당첨 횟수가 총 190회입니다. 최종 1등 회차는 1184회차로 최근 미출연 횟수는 1회입니다.